집을 엄청 들고 오셨어요. 소감 말씀해 주시죠. 소감이요? 너무 솔직히 기대는 안 돼. <laughs> 저도요. 저도요. <laughs> 그냥 놀러 간다는 거에 의미를 두자. 어디로 올라가요? 모르겠어요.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laughs> 누구한테? 전망대 있는데 전망대? 응?
애들한테 물어볼까?
저거 봐. 저기 4층이라 적혀져 있어.
졸려, 졸려.
야, 내가 봤을 때 삼진이 제일 나은 것 같긴 해.
그지?
어. 진짜 얼굴 안 보니까 너무 예쁜데? <laughs> 나 여신인데 지금? 나 번호 따요? 이러고 다니면. 아니, 여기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 김포공항에는 천장에 색연필이 있어요. <laughs>
아니, 저거 종이 비행기라니까.
색연필이잖아. 어, 이거 우리 반에 있는 인형. <laughs> 어, 내 친구 스파이더맨 좋아하는데 이거 사줘야겠다.
너무 귀엽지 않아?
오늘 생일이거든. 이걸 좋아하는 친구가. 유담아, 유담아! 내가 이거 샀어. 뭔데? 자. <laughs> 어, 어때?
생일 선물이야? 고마워.
그리고 나도 평소에 이렇게 걸을 때 이 속도가 나. <laughs> 개빨리니까. 따라오시죠. 이 새끼. 야, 이 새끼. 천장이가.
안녕하세요. 저희 또 만났어요. 대박.
저희 뒤에는
이지민 별로 안 궁금하고요.
<laughs> 예슬이 애니 못 본대요.
아니, 볼 거야. 볼 수 있어. 진짜 나 너무 신기한 게 너랑 같이 만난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제 친구가 바꿔줬어요, 자리는.
머리에 107이야, 완전 107.
두 명밖에 없는데?
연아야, 채린아, 연주야.
<laughs>
그녀는 죽었다.
예슬이 옷도 집어넣네. <laughs> 아, 도착하니까 졸린 거 심하네. <laughs> 아씨, 왜 이렇게 일찍 도착해? 도착.
제주도, 여기는 제주, 여기는 제주도.
그래, 집에 가는 거 같아, 진짜.
졸려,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저 제 캐리어 모른단 말이에요.
네, 여기다.
에? 야, 야자수 보이니까 약간 실감나.
그 개고생하고 오신 소감 어떠신가요?
아, 진짜 집에 가고 싶고요. 수학여행 가지 마세요. 전.
야, 그
아, 달라 했는데 어쩌지?
참아. 성산일출봉.
나도 경치 이쁘겠다.
야, 경치도 안 예쁘면 올라가겠냐?
맞아?
올라와서 왔어? 아, 힘들어, 힘들어. 야, 진짜 너무 힘들어. 빨리 나가. 빨리. 진짜 놀려, 진짜 놀려. 가자, 가자.
저기 위에는 화장실이 있을까?
야, 있어 보이냐, 화장실이? <laughs> 여러분 보세요. 화장실이 있어 보이시냐고요? 야, 어이, 깃발.
아니 나 이거 거의 솔직히 이래서 생기부에 적어주거나 시급 줘야 된다 생각하거든.
야, 너 반장이니까 이 정도 봉사는.
유튜브 당선이잖아!
<laughs> 저도 있는데. <laughs> 이 정도 껌이지. 아니, 근데 여기가 좀 이게 거리는 상관이 없는데 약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laughs> 야, 근데 이거 안전요원 선생님들도 힘들겠다.
그러니까
우린 성공했다. 이제 못할 게 없다.
우린 강인해.
그럼
야, 너가 찐이다. 한 번도 안 쉬고 어떡해.
우린 나중에 가서 잘 될 아이들이야. 야, 수학여행이 이런 거라고 난 몰랐지.
아, 나 너무 좋아. 난 제주가 맞나 봐.
야, 여기서 리틀 포레스트 해라.
나 그냥 한라봉 따고 다니면 안 돼? 아니, 이것만 없어도 이쁠 것 같은데. 아, 우리 학생들인데. 우리 학생들입니다.
선생님 많이 힘들어 보이어.
힘내세요.
<laughs> 화이팅! 짜요! 짜요!
아니? 나한테 보내줘, 찍어서.
짠. 오리발을 갖고 올 걸 그랬네. 저희는 지금 어디 가죠?
아이스크림 먹으러요.
맞습니다.
5분 컷도 못해요.
맞습니다.
올라갔더니 잡초밖에 없더만. 여기 있네, 여기.
내 말이. 내 말이. 하긴냐고 해도 잡초는 있어. 저도 슬러시요. 저도 많이 주세요. 야, 나 얼굴 왜 이렇게 빨개?
내 아기를 처음 봐. 잘 가라.
잘 가라. 가! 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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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힘들어요. 하루에 산과 바다를 둘 다 간다.
그니까. 안녕하세요.
저희가 바다에 왔는데요.
갯벌이에요. 갯벌.
물이 없어요.
<laughs> 있었는데?
<laughs> 아니, 없어요. <laughs> 그냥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편의점에 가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근데 또 안 된대요, 편의점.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안 드세요.
아, 근데 또 다른 반은 편의점 갔다 왔대요. 아! 보여줘? 보여줘? 지금 바다 어떤지 보여줘? <laughs> 보여줘?
갯벌입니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따라라따. 우와. 어, 그러게?
걔네 이미 편의점까지 다 털었다.
여러분, 저희 방 이렇게 생겼습니다. 짠.
이거 뭐야? 엄마는 외계인. 부모님이랑 갈 때 말고.
우리 마지막 팀.
나 지금 마지막 팀이야.
떡볶이 괜찮네. 근데 치킨이 왜 맛있어? 밥을 다 먹고 왔고 저는 이제 씻을 거예요. 아, 쌤.
아, 맛있어요.
아, 이거 올려라.
안 왜?
안 먹을래. 먹지 마, 됐어.
야, 성산일출봉 어땠어?
힘들었어.
그냥 힘들었어. 나 죽는 줄 내가 가기 전에 이유자한테 야, 성산일출봉 존나 힘들어!
같이 올라갔거든? 같이 올라갔는데 하나 둘씩 떨어져 나가기 시작해. 그래서 나 결국 보니까 민석쌤이랑 올라가고 있어. 올라갔는데 그 안전요원 선생님이 정상에 계셨던 거야. 근데 진짜 땀을 엄청 흘리면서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막 우리한테 야, 쟤네 학익여고 학생들이니? 이래가지고 저희 학생들이 이제 가지 말라고 좀 해봐.
세연이 기빨려 하는 거 처음 봤어. 올라가는데 사진 좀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이쁘잖아 거기가. 근데 얘가 10번 중에 18마디를 선민아 내려가자 이제. 내려가자. 제발 선민아 제발 내려가자. 나 자꾸 얘 자꾸 나 사진 보고 찍자. 안 먹는다며요?
아니 근데 이때야 막.
아 싫어! 근데 호텔 밥 맛있지 않냐?
어, 너무 맛있었어. 치킨 개 맛있어.
김말이. 볶음밥 두 그릇 먹어.
볶음밥만 안 먹었지.
볶음밥 개맛돌이었는데 왜?
진짜?
진짜 맛있어. 개맛돌이었어.
떡볶이도 맛있었어.
어, 떡볶이 맛있어. 나 귤 맛있었어.
뭐?
귤.
귤이 있었어?
응.
귤 없었는데?
있었어. 통조림 귤.
아, 그 귤이야? 나 황도인 줄.
예? 그거 들고 와서요? 황도 그렇게 쭈글쭈글 돼 있는 거.
아니 우리는 몇 개밖에 없었어. 그 귤이. 막 두 개, 세 개. 아니 김서연은 왜 안 와?
야, 언제 와? 우주가 나 기다려.
언제 와?
아, 이거 찍었어야지, 우주야.
그니까. 야, 쟤 왜 이렇게 뿌얘? 그니까.
깨져가지고. 나랑 세연이랑 셋이서 우주방에 있었는데요. 당연히 나는 내가 너한테 전화를 해서 네가 언제 짰니? 누가 똑똑똑 하길래 내가 그래서 누구세요? 했는데 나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사랑해요 이러는데 스텔라 쌤이 어? 스텔라 쌤이 문 열자마자 뭐야?
아, 뭐야, 우리 내 한번 소리내고. 선생님이 뭐라 하셨어?
맥주 먹는 줄 알았어.
<laughs>
나도 우주 빨리 재우라고.
맞아, 나 빨리 재우라고 하셨어.
얘는 왜? 아니, 우주 아이스크림도 먹으러 가려고.
맞아.
아이스크림 또 먹었니?
<laughs> 이 안전요원 선생님들이 엘리베이터에 계시는 것 같아.
여기 안 계시고.
그니까 그래서 모를걸?
굿밤.
조식 먹으러 가요.
근데 진짜 잘 잤어.
그래? 아, 근데 나도 근데 잘 잤어.
너 알람 왜 깼다? 오늘은 그래도 실내 코스가 하나 있어서 다행이다.
오늘 뭐뭐 하더라?
오늘 자선평화기념관, 주상절리, 천지연폭포, 아 에코랜드 간다 오늘.
가기 싫다.
가자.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는 에코랜드.
예.
선생님 농협은행 뭔지 아세요?
어떤 거?
농협은행.
농협은행 뭐?
선생님 농협은행.
농협은행 우리 동네에 있어.
<laughs> 선생님 기업은행.
기업은행도 있어.
너무 예쁘네.
나도 자기 선물 사고 싶었는데.
따다단 따다단 저의 사진을 찍기 위한 도구.
난 선물 사러 가야지. <laughs> 오늘의 첫 번째 아이스크림.
야, 몇 개 먹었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How are you?
라벤더 팜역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Did you enjoy?
카페, 카페. 치즈호떡 찾으러 가자. 야야야. 빨리 뜨거. 맛있어? 맛있어? 응. 오늘의 두 번째 아이스크림. 아니 이걸 샀는데 너무 맛이 없어.
맛있어.
너무 안 달아서 실망이야.
Try, try.
시작. 어허, 하긴냐고. 어디죠?
여기는 천지연.
<laughs> 왜 천지연만 말하는?
하이파이.
야. 여기 안전요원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네. 도대체 왜 마스크를 쓰는지 저 진짜 궁금해요.
약간 간지? 간지?
<laughs> 간지 나나요?
아직 안 와요.
야, 예쁜 얼굴을 왜 자꾸 가려?
아니.
어? 아니, 여기
아니, 묘사한 겁니다.
저희는 지금 어디 가죠?
저희는 지금 주상절리대를 갑니다.
주상절리대. 뭐지? 주상절리대가 뭐야?
비가 옵니다, 여러분.
비가.
그래도 마지막 코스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오케이.
여기 보여주세요. 어떤 풍경인지. 짜자라 따라라라따. 생각보다 이것만 보면 볼 게 없는 느낌. 오랜만이다 유튜브. 오랜만에 출연했다. 아, 재밌다. 제주도 온 소감이 어때요?
아, 제주도는 좋지만 이렇게 억압받고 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숙소는 재밌어요.
야 동문입니다.
<laughs>
저거 저거 사이요. 아니 너 8분 긴데 너 저거 갖고 와. 오, 1,000원이다. 그러니까 야 너랑 이거 똑같은 나온다. 나 1,000원이다.
근데 색깔이 되게 무섭다.
되게 깊어 보이는데 이거.
귀엽다. 누가 만든 거야? 잘 만들었네.
엄마야. 거야? 응? 아 맞아. 너 뭐니? 자기 짜는 거 놔버리고 집에 가고 싶었어. 수민이 단독문화 시켜주면 안 돼요? 수민이. 그 젤리 줘.
이게 인가?
아, 그 왠지 우리 냉장고에 없더라. 근데 왜 기념품 더 사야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기에 370명 있어요. 살려주세요. 애인에게 집착할 것 같은 사람은?
저요. 응.
Yes.
인정하지 마.
뭐야 너.
인정하지 마.
제일 매일 항상 설레는 연애, 친구처럼 편한 연애. 설레. 편한.
나도 설레.
역시 너무 행복할 것 같아. 너네 별거 다 설레지 마. 응. <laughs> 너네한테 완전 설레는 거 뭔데?
난 가까이서 말하면서 눈 보고 얘기해. 나 키 차이 나는데 내 얘기 들으려고 이렇게 숙이는 거.
아, 그건 좋다.
나 그런 거 진짜 좋아. 근데 그냥 내 얘기 들어주는 거 좋아하는 거 같은데.
아니, 앞머리 고데기 다 풀렸어. 아, 보디가드야. 보디가드야.
자, 슈퍼마켓.
빨리 찍으세요. 저희가 다 뺏어갈 겁니다.
뭘?